이제 커뮤니케이션 수단은 이제 그림이에요. 문자보다 사람들이 다 이제 동영상으로, 영상으로, picture로, 예, 그림으로 다 넘어왔어요. 이 친구가 요 앞에 요 십자가 있죠. 자기네 나라가 캐톨릭 나라예요. 캐톨릭 나라인데도 자기네 부족을 나타내기 위해서 여기다 상처를 내서 이렇게 그린 게 아니고 이렇게 쇠로 상처를 내서 이렇게 곰게 해서 살이 이렇게 튀져나오게. 살 이렇게 튀져나오게. 근데 친구들이 외국인이 지나가면은 이렇게 사진을 찍어달라고 그래요. 사진을. 그러면 그 사진 자기네가 받아보지도 못하잖아. 근데도 찍어달래요. 가장 좋아하는, 이 친구, 아프리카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사진하고 머리 깎는 거래요. 미장원. 사진하고 머리 깎는 거. 아주 월급을 타면은 머리를 깎고 사진관 가서 사진을 찍었어요. 예전에는. 지금 이제 스마트폰이 다 있어서 사진관 다 망했는데, 제가 94년도 아프리카 갔을 때는 우리나라 사람이 사진관을 다 해. 우리나라 사람이. 그 오지에 가도 대한민국 사람이 사진관을 해요. 그 친구들이 얼마나 잘 사냐면 그 수영장 딸린 2층 집 벤츠 타고, 그때 당시에 93년도에 아니 그냥 돈을 이렇게 쉬지를 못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딱지 이렇게 옛날에 딱지 그 해봤어요. 100장짜리 한꺼번에 눌러가지고 그렇게 했대요. 돈 세는 맛에 뭐 살았다고. 근데 왜 이리 와서 이런 거 안 했는지 모르겠다고. 이제 대박인데, 저도 내가 사진 했으니까 가서 했으면 됐는데 알기는 알았는데 나는 또 다른 할 일이 많아서 <laughs> 못 갔긴 했는데 그렇게 돈을 그냥 억수로 버는 사진이었어요. 그네들이 그렇게 좋아해, 사진. 자, 요거는 사막이 지금 차가 빠진 거잖아요. 사막에 차가 달리면 안 빠져요. 근데 신기하게 달리면 안 빠지는데 뭐 잠깐 쓴다든가 뭐 이러면 빠져. 그러면 이렇게 연락에 땅을 파고 막 이래요. 카메라맨은 땅 팔까 안 팔까요?
예? 카메라맨은 증거를 남겨야 되기 때문에 절대 안 파. 이거 찍어야 돼. 카메라가 삼각대 놓고 탁 찍죠. 그럼 이 친구들이 열심히 해. 촬영할 때는. 왜냐면 이게 방송이 나가는 거거든. 그러니까 카메라가 자기 앞으로 딱 왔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파다가도 이래서 손으로. 모래니까. 아, 이 짐 보세요. 이게 정말 거짓말 안 해가지고 요 짐 하나가 비디오 테이프일 수도 있어요. 비디오 테이프. 그러니까 4개월, 120일, 4개월을 취재 가면은 베타 테이프만 그 말보로 이런 큰 빨간 배낭에 몇 개를 가져가요. 테이프 하나가 30분밖에 못 찍어요. 테이프 하나가. 근데 하루에 얼마나 많이 찍어야 되는데 30분밖에 못 찍은 거를. 지금 우리 손톱만한 칩 하나가 막 기가로 막 가잖아요. 아, 기가가 뭐 테라로 가잖아요. 예. 지금은 이제 그런 수고 덜어졌지. 테라로 가니까. 근데 완전 수고 덜은 건 아니다. 그 테라로 간 거를 이제 컴퓨터에다 옮기고 이런데 시간이 또 많이 걸려. <laughs> 옛날에 그런 건 없었어요. 그냥 찍어가지고 그냥 배낭에다 그냥 다 이렇게 백에다 그냥 다 때려 싣고 뭐 일주일이고 이주일 가다 보면 이제 한국 대사관을 만나. 그럼 대사관에서 그걸 이제 파우치로 보내. 외교 행낭으로. 그러면 세금도 안 물고 그대로 방송국으로 와요. 근데 이게 개인이 들고 오잖아요. 그러면 세금을 물어요. 그러니까 외국 나가서 돈 버는 거라고. 그 국내 들어오면 이게 하여튼 방송국 되고 이러면 돈 버는 거잖아. 그래서 세금을 내요. 근데 외교 행낭은 세금이 없어요. 그래서 원래 외교 행낭으로 들어오는 거 아닌데 더 대단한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뗏목이에요. 근데 뗏목이 아니라 요런 배예요. 요런 배. 한 두 명 타는 우리 저기 이렇게 놀이동산 가면 이렇게 노 짓고 두 명이 앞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자는 거 있죠. 그런 배예요. 그런 배를 두 개 붙여가지고 위에다 합판을 하나 얹고 차를 싣고선 강을 건너가는 거예요. 여기가 페리가 다니는데, 페리가 다니는 데인데 국교가 단절이 됐어요. 가봉하고 봉고, 카메룬하고 가봉하고 국교가 단절이 돼가지고 페리를 끊어놨는데 우리는 여기를 넘어가지 않으면 이 아프리카 종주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죽기 살기로 가야 돼. 죽어도 가야 돼. 그래서 이건 정말 대한민국 육군 나오지 않은 사람 아니면 못해요. 대한민국. 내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대한민국 육군은 안 되는 게 없어요. 까려면 까고 그냥 뭐 무에서 유를 창출하잖아. 대한민국. 그러니까 여기에 우리 안내해주는 가이드가 프랑스 버나드라는 친구인데 우리가 이걸 해야겠다니까 아 절대 안 된대. 너 그러다 차 빠진대. 근데 우리는 이게 안 되면은 끝인데 해봐야지. 가지고 예?
대한민국 육군 출신 아닙니까? 대한민국 육군 출신.
예, 그런 대한민국 육군 병장 출신이니까 안 되는 게 있어. 배 우리가 돈 좀 주고 합판 사와라 가지고 이거 해서 배가 딱 올라가니까 현지인들도 깜짝 놀라는 거야. 얘네들은 시도도 안 해봐 아예 이런 걸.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이게 이제 이게 배를 타고 넘어갔는데 이제 저는 이제 촬영을 해야 되니까 열심히 막 촬영을 했는데 갑자기 막 푹 하더니 개머리판으로 여기 뒤통수를 맞아가지고 기절했어요. 그러니까 국경이 끊어졌는데 우리가 몰래 들어간 게 된 거야. 국경이 끊어진 거를. 못 들어가야 되는데 너는 아, 우리 비자 있다. 근데 그 비자는 이렇게 로드 비자가 아니고 항공 비자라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거기서 뭐 조서 쓰고 뭐 이렇게 해서 벌금 물고 그러고 왔어요. 벌금 물고. 이때 요 나라가 굉장히 좀 불안했었어요. 뭐가 있었냐면 게릴라들이 막 매복하고 있다가 차를 이렇게 뺏고 막 그런, 그러니까 시기가 아주 엄청 안 좋을 때인데, 근데 요 나라의 경호실장이 한국 사람이에요. 대통령 경호실장이. 태권도, 우리나라 옛날에 태권도 사범들을 외국에다 이렇게 지원해주는, 예. 그래서 그 경호실장이 야, 너 니네들 그래도 대들지 않고 잘 왔다. 거기서 이렇게 한마디만 대들으면 그냥 총으로 쏴버린대요. 근데 이제 우리는 대들 그것도 없었지만 하여튼 잘 지나가게만 해달라고 막 빌었지. 돈도 주고 막 옷 있는 거 다 벗어주고. 요 친구들이 또 이런 걸 좋아해. 우리가 이제 expedition 팀이니까 그 옷 달래. 우리 입고 있는 거를 <laughs> 다 벗어주고, 예, 벌금 벌금대로 다 내고, 그리고 거기를 무사히. 이 사람들 요 입에 요게 뭐냐면요.
칫솔이에요, 칫솔. 근데 칫솔이 이게 솔이 달린 칫솔이 아니라 불소가 나오는 그냥 나무 막대기예요. 우리 저 중국집에서 주는 젓가락 같은 거 있죠. 그걸 가지고 계속 이를 닦아요. 그 불소가 나온대 이를 닦아. 이거는 돈 내고 벗긴 거 아니에요. 진짜로 이러고 살아요. 이 창 보세요, 이 창. 이거를 뭐 사냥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가니까 줄을 쫙 서요. 찍으라고, 사진 찍으라고. 이런 그릇 같은 거 보세요. 토기. 우리 그 신석기 시대, 막 구석기 시대인가? 뭐 그럴 때나 봄직한 그런 토기를 가지고 요리를 해 먹고. 이 할머니는 그래도 좀 괜찮네. 어떤 할머니가 애기, 그러니까 자기 애기 아닌 것 같아요. 손주 정도 되나 봐. 젖이 길어가지고 애기가 뒤에 있는데 젖을 이렇게 남겨줘요. 애기가 뒤에서 먹어. 할머니가, 그러니까 젖도 안 나오는 것 같아. 그러면 애는 그거 빨고. 굉장히 참, 요 집이, 움막 요 집이요. 여기서 얘네들이 제일 최고의 염소의 염소. 같이 자요. 한 집에서. 그러니까 동물하고 사람하고 구별이 없어. 물도 같이 먹어. 염소 먹는 물을 사람이 옆에서 같이 먹어. 그래도 잘 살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들의 그 평균 연령이 40대래요. 40대면 우리 옛날에 한참 오래전에 60 환갑을 했잖아. 그런 것 같이 이 친구들은 40. 거의 그 전에 다, 예. 이게 그 세계에서 가장 큰 모스크에 흙으로 만든 모스크. 이게 말리라는 데 있거든요. 말리. 이게 지금 그 세계문화유산이에요. 세계문화유산. 요게 세계문화유산 마크예요, 요게. 요렇게 생겼어요. 이게 그 제주도에 가도 이런 거 있어요. 아프리카 뭐 박물관인가 뭐 있거든요. 거기에 요 모스크, 젠느 사원이라고 그래, 젠느. 요게 그 나무가 이렇게 튀어나온 거거든요, 요게. 요거.
요게 뭐냐면은 그 보수공사하는 발판이에요, 발판. 근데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이게 특이해가지고 사람들이 이거 보러 와요. 1년에 한 번씩 동네 사람들이 다 나와가지고 진흙으로 여기를 또 덧바르고 덧바르고 그러는 테라스인 거예요, 이게. 발판. 세계에서 가장 큰 모스크, 흙으로 만든 모스크. 여기는 비가 안 오기 때문에 이게 아마 오래 있나 봐요, 비가.
이슬람.
네, 이슬람 문화. 예.